엘에이치 직원들이 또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미공개 정보로 부동산 투기를 하고 또 출장을 갔다 하면서 출장을 안 가고 골프를 치고 금요일 되면은 전부 다 엘에이치 직원들은 서울로 다 가핍니다. 그래 금요일이 일이 안 되는 겁니다. 지방으로 공기업들을 옮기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면은 공기업을 옮기면은 가족들이 같이 가야 되는데 가족들이 같이 못 간다는 겁니다. 왜? 아이들 공부 때문에. 그러면 엘에이치 지금 직원들이 한 사람도 안 가 있다는 겁니다. 전부 다 원룸 빌려가 있다가 금요일 되면은 금요일 오전 근무하고 다 간다는 겁니다. 서울을. 이렇게 해서는 공기업에 아무리 공기업이 그쪽을 지방으로 내려간다 하더라도 인구, 인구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기업이 내려가면은 그쪽에 학교를 신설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다 내려가야 되지. 이렇게 해서는 공기업들이 전부 다 어, 지방으로 어, 내려보내가지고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지방에도 도움이 안 되고 엘에이치 직원들도 어, 금요일만 되면은 서울 가기 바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좌우 생각까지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 정부들이나 지금 정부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생각 없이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이래 놓고 국회의원들이나 과거 정부나 지금 정부나 잘한다고 공기업을 지방에 내려줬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방도 죽고 LH 직원들도 힘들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LH 직원들이 어? 거기가 있으면서 시간이 남고 하니까 이는 골프나 치고 부동산 투기나 하고, 지금 대한민국에는 국민들보다 공무원들이 많다는 겁니다. 공무원들이 시간이 없고 그러면은 언제 그런 주식이나 투기나 하겠습니까? 시간이 남아 돌아가니까 그렇게 하는 뿐입니다. 그러면 이에 책임은 누가 있느냐? 과거 정부든지 현정부든지 국회의원들이든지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에 백 년을 내다보고 하는 게 없다는 겁니다. 같은 곳에서 어떤 사람은 허가를 내주고 어떤 사람은 허가를 안 내주고 이런 부분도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가니까 골프를 치고 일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전 공무원들은 인원을 줄여야 됩니다. 경찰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십사만 경찰이 시간이 나니까 시위를 하고 항명을 하고 데모를 하고 집회를 한다는 겁니다. 공무원은 오십 퍼센트 줄여야 됩니다. 그래야 시간이 없고 그래야만이 그 일에 충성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식으로 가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